아니, 이번에 하와이 어땠어?
너무 좋아, 전 너무 좋아.
진짜.
네, 여기는 하는 날 너무 이게 싸해요. 추억. 아니, 이 형 막 말하는 거 보면 막, 야, 너 내년에, 아, 올해 야구 잘해라.
의윤이 떠날 것처럼?
어.
근데 의윤이가 올해 스토브리그에서 팀에 계속 남아있고 싶지만 자기가 단장이라도 어, 팀에서 방출될 가능성이 있대. 의윤이가 뭐라 그랬는 줄 알아? 나 이 멋있었어, 진짜. 의윤이가 나한테 형, 나 그래도 나 울컥한다. 너무 행복했대. 자기가 선수 생활로 십 년 했었던 그거보다 진짜 팀에서 뛴 거 같고 행복했대.
더할 나위가 없어.
어, 더할 나위 없대. 아, 나 그거 듣는데 진짜 울컥하더라고.